갤럭시 S25 가성비 좋은 악세사리 3종 추천. 이젠 갤럭시도 맥세이프 됩니다. 첫 번째 신지모루 맥세이프 케이스인데요. 맥세이프 정품보다 1.5배 강한 자력으로 액세서리를 단단하게 고정하고 UV 코팅으로 스크래치와 변색 걱정 없이 투명함을 오래오래 유지합니다. 지금 구매 시 52% 할인가로 13,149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신지모루 맥세이프 카드 지갑. 7.5mm의 슬림한 두께로 예쁜 디자인을 지녔는데 카드가 무려 5장까지 수납 가능합니다. 강력한 자력으로 이렇게 흔들어도 튼튼하게 붙어있고 360도 자유롭게 회전도 가능해 필요에 따라서 가로로 또는 세로로 거치를 해 편리하게 영상을 볼 수도 있어요. 지금 구매 시 77% 할인가로 18,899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세 번째 신지모루 M윙 터보 거치대. 복잡한 케이블은 이제 그만. 15W 전력으로 스마트폰, 워치, 버즈까지 고속으로 무선 충전이 한 번에 가능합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41% 할인가로 42,899원에 구매 가능하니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